大家好,今天的一句汉语의 허은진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저의 여전한 방식으로 두 문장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 저희가 배울 주제는 금기시하다, 즉 금지하다 되겠습니다. 저 읽어볼게요. 忌讳,忌讳. 음, 하지 못하게 하는 거겠죠. 한마디로 말하면. 음. 자, 무엇을 하지 못하게 하는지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쏙쏙 단어 첫 번째는 같은 성을 가진 동성 동본이겠죠. 음, 읽어볼게요. 同姓人,同姓人, 음, 같은 본을 갖고 있는 동성을 얘기를 하겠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난 시간에도 했어요. 저희 가족 사이, 뭐 부부 사이, 친구 사이라고 얘기할 때 之间, 그러면 앞에 무언가 붙겠죠? 땡땡 之间, 뭐 예를 들면 夫妻之间, 가족 사이, 家人之间, 음, 부부 사이, 가족 사이 <laughs> 바꿔서 얘기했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무엇이 문, 어, 금기가 됐는지 본문 대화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A, 한국어 보시면 딸이 엄마에게 묻는 거예요. 엄마 예전에 왜 장씨 아저씨하고 결혼을 안 했어? 음. 자, 그러면 이제 딸이 보기에도 장씨 아저씨와 엄마가 굉장히 친분이 좋고 뭐 옛날에 뭐 스토리를 살짝 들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는 있죠. 뭐 이게 뭐 금기되는 상황은 아니니까. 저 읽어볼게요. 妈，你当年为什么没跟张叔结婚? 다시 한번. 妈，你当年为什么没跟张叔结婚啊? 물어봤어요. 자, 그때 B가 뭐라고 하냐면 그때 그 시절에는 동성끼리는 결혼하는 것을 금기시했어. 즉 결혼을 못했다 이거죠. 음, 읽어볼게요. 那时候很忌讳同性人之间结婚。那时候很忌讳同性人结婚之间结婚. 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여러분 那时候는 한마디로 말하면 那个时候 그때죠. 그러면 이제 엄마가 말하는 그때 엄마가 결혼할 때쯤에 그 시절이 되겠고 忌讳라는 동사 앞에 정도부사 넣으셔도 됩니다. 매우 강하게 금기시했다라는 얘기죠. 하지 못하게 했다라는 얘기고, 어, 저도 부모님한테 듣기로는 그렇게 한국도 그래서 뭐 이렇게 동, 성을 바꿔서, 그러니까 성을 바꾸는 게 아니고 본을 바꿔서 거, 결혼을 하고 했다고 얘기는 듣긴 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법적으로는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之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기억하셔야 될 거는 쇼. 음, 보세요. 자, 엄마, 엄마는 그때 왜 누구누구랑, 그죠? 자, 그럼 妈，你当年为什么 누구랑 跟张叔结婚? 아, 没跟张叔结婚. 음. 자, 그럼 没는 여러분들 사실 부정부사인데 전치사 앞에 넣어주시는 거죠. 그 没가 없으면 결혼을 했냐가 되겠고 没跟이니까 결혼을 안 했냐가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랬더니 B가 뭐라고 하냐면 그때는 매우 금기시했어. 무엇을? 목적어가 동성 동본끼리 결혼하는 것을이 되겠죠? 음. 그러면 那时候很忌讳同性人之间结婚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뭐뭐뭐 之间 해주시면 뭐뭐뭐 사이에는 음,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으로는 동성 결혼이라는 건 여러분들 通婚으로 쓰셔도 돼요. 同性人之间通婚이라고 해주셔도 되고 结婚이라고 해주셔도 되고, 어쨌든 금기했으니까 忌讳가 앞에 술어에 붙으면 되겠습니다. 음. 자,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는 평소에 잘 다루지 않죠. 사실 저도 요 주제가 있으니까 요거를 다뤄보긴 했지만 요즘은 뭐 동성동본 상관없이 결혼할 수 있으니까 조금 지난 얘기긴 하지만 그래도 부모님 세대는 또 여전히 많이 쓰고 있으니까 단어 위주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생 많이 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